안녕하세요. 이제 오늘은 등 운동에 대해서 좀 가져왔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등 운동할 때 상체각을 좀 다양하게 써서 등을 같은 머신이더라도 상부랑 이제 하부, 뭐 안쪽이랑 바깥쪽으로 이런 식으로 나누는데 어떻게 하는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lat pulldown입니다. Lat pulldown 이제 광배근을 집중 타겟할 때는 비교적 가벼운 중량으로 저렇게 할로우 백을 만들어준 상태에서 당겨줍니다. 되게 쉬워요. 그냥 이제 배를 말아주는 할로우 백 자세 있죠? 코어 운동 자세. 그 자세를 만들어서 당겨주면 광배근의 느낌이 아주 잘 들어갑니다. 지난번에 올렸던 seated row bent over 방법이랑 좀 비슷하죠. 이제 그 다음에 저런 식으로 바뀌어서 조금 더 안쪽까지 당겨주는 식이랑 완전히 누워서 해주는 방법, 그 다음에 또 이제 자세가 한 번 더 바뀔 텐데 상체를 더 세워서 해주는 방법, 이런 식으로 저는 상체 각도를 정말 다양하게 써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 방법으로만 당기면 좋아질 수가 없어요. 저런 식으로 완전히 누워서 등 상부와 어깨 후면을 과감하게도 많이 써주기도 하고요. 정말 다양하게 당기죠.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제가 쓰는 상체 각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그립도 바꾸고 뭐 템포라던가 혹은 팔꿈치 위치를 바꾼다던가 그런 식으로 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조합해서 lat pulldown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row row machine입니다. 이런 식으로 중하 승모근을 쓰면서 해주는 방법으로 중량을 쳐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광배근만 써주는 방법을 할 때는 아까처럼 할로우 백을 만들듯이 몸을 앞으로 쭉 기대서 할로우 백 혹은 round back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살짝만 당겨줍니다. 뭐 사실 더 당기고 싶어도 이 방식으로는 더 당길 수가 없어요. 광배근에 이제 약간 걸리는 느낌이 나면서 더 이상 당겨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로우 로우를 해주고 있습니다. 뭐 실제로는 더 많이 쓰기도 해요. 대표적인 자세 두 가지입니다. 자, 로우 머신도 마찬가지로 이제 중하승모근을 쓰는 방법, 중량을 칠 때 하는 방법이랑 round back을 만들어서 이제 광배근만 해주는 방법 두 개를 쓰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거의 약간 견갑을 많이 당겨오면서 중하승모근을 많이 써주는 방법을 써서 중량을 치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허리를 아까처럼 완전히 round back을 만들어서 당겨주는 방법으로 이렇게 두 가지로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 두 가지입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이제 개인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렇게 우선 대표적으로 찍었고요. 저기서 이제 그립을 바꾼다거나 혹은 상체각을 조금 더 바꾼다거나 당길 때의 팔꿈치의 포인트를 살짝 다르게 준다거나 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등 운동을 해주고 있습니다. 왜냐면 등 운동은 결이 진짜 다양해요. 운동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결 따라 해준다라는 느낌으로 항상 해주고 있는데, 가슴 같은 경우는 비교적 상, 중, 하, 뭐 크게 세 개로 나뉘면 등 같은 경우는 뭐 어떤 거는 안으로, 밖으로, 사선으로, 안쪽으로 정말 많이 나 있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방식으로 운동을 해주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등이 좋아지고 싶다면 이렇게 여러 가지로 쪼개서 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설명했지만 제가 등 운동이 유난히 많은 이유는 세트수가 이제 저러, 저렇게 여러 가지 방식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세트수가 늘어나서 저렇게 하고 있는데, 어디까지나 이제 제 방식이고 이제 저렇게 하기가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건 그냥 제가 이렇게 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안녕.